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노년일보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추석을 맞아 정부에서 발표한 민생 안정 대책이에요. 기초생활수급자분들, 차상위계층 어르신들, 그리고 생활이 어려운 취약계층 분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명절만큼은 조금 더 여유롭게, 조금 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정부가 세심하게 챙긴 지원책들이거든요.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들어보시고 혜택 놓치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가장 실질적인 도움이 될 생활비 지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제일 먼저 걱정되는 게 장보기죠. 특히 쌀값이 계속 오르고 있어서 부담이 컸는데 이번에 정부가 큰 결심을 했습니다. 정부 양곡 십 킬로그램을 기존에는 만 원에 팔았는데 이번 추석 기간에는 이십 퍼센트나 할인해서 팔천 원에 공급한다고 합니다. 이천 원 차이가 작아 보일 수도 있지만 명절상 차리려면 쌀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집안에 식구가 많으면 더욱 그렇고요. 쌀값 할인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차원을 넘어서 명절상을 제대로 차릴 수 있다는 마음의 여유를 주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이 자식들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명절을 맞을 수 있도록 돕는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의료비와 난방비 지원 강화 소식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 갈 일이 많아지는데 의료비 때문에 치료를 미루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번에 재난적 의료비 지원 규모가 대폭 늘어났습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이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리면 소득과 재산 수준에 따라 본인이 부담해야 할 의료비가 일정 금액을 넘어가면 정부가 일부를 지원해주는 제도예요. 큰 병이나 응급 상황이 생겨도 치료비 걱정 없이 병원에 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꾸준히 병원에 다니면서 드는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이번 지원 확대로 조금이라도 부담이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겨울철 난방비 걱정도 많이 하셨죠. 에너지 바우처 지원이 대폭 확대됩니다. 기존에는 저소득층만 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 다자녀 가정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더 좋은 소식은 내년 여름 지원분을 올해 십이월에 앞당겨서 준다는 겁니다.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난방비를 준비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어르신들께서 춥다고 난방비 아끼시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픈데 이번 겨울만큼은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추석 명절 위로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중앙정부에서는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소비 쿠폰을 지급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최대 사십만 원까지, 차상위계층과 한부모 가정에는 최대 삼십만 원까지 추가 지원이 이루어져요. 가족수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사 인 가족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이라면 총 백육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셈이죠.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지역마다 지자체에서 따로 지급하는 명절 위로금이 있다는 겁니다. 서울시는 따로, 부산시는 따로, 대구시는 따로 주는 거예요. 이런 건 중앙정부가 알려주지 않으니까 꼭 살고 계신 지역 주민센터나 시군구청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작은 정보 차이가 가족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혹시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공무원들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금융과 근로지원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추석 전후로 돈이 급하게 필요한 상황이 생기잖아요. 명절상 차리느라, 가족들 용돈 주느라, 고향 내려가느라 돈이 많이 들어가죠. 이럴 때 절대로 불법 사금융에 손 떼시면 안 됩니다. 정부가 서민금융 상품 지원을 대폭 확대했어요. 햇살론 같은 제도권 대출을 더 쉽게, 더 저렴하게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임금 체불로 고생하는 근로자분들을 위해 임금 체불 청산 융자 지원의 금리도 낮췄습니다. 밀린 월급을 빨리 받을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에는 사십삼조 원이 넘는 대출과 보증, 자금이 지원되니 명절 장사하는 분들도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이동과 돌봄 지원 부분도 어르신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저소득 장애인 근로자분들의 출퇴근 교통비 지원이 확대되었어요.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직장 다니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명절 동안 멀리 계신 가족들과 얼굴 보며 안부를 나눌 수 있도록 시월 삼일부터 구일까지 무료 영상통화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다만 알뜰폰은 가능하지만 선불폰은 제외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손자, 손녀 얼굴 보고 싶은 할머니, 할아버지 마음, 정부가 알고 있는 거죠. 비록 화면으로나마 가족들과 함께하는 명절을 만들어드리겠다는 따뜻한 배려입니다. 아이 돌봄 서비스도 명절 기간에는 추가 요금 없이 평일 요금만 적용한다고 합니다. 맞벌이 가정이나 한부모 가정에서는 명절에도 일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청년, 한부모, 장애인 가정 지원 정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대책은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와 취약계층 전반을 아우르는 종합적인 지원책이거든요. 자립준비 청년 수당이 월 오십만 원으로 인상되고 대상도 확대됩니다. 보육원이나 그룹홈에서 자란 아이들이 사회에 나와서 홀로 서기 할 때 얼마나 힘든지 우리 사회가 이제야 제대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죠. 한부모 가정주거 지원도 대폭 개선됩니다. 소득 요건 없이 복지시설에 입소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아이 키우기 어려운 한부모 가정에 안정적인 주거 공간을 제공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양육비 선지급 제도 도입도 큰 변화입니다. 이혼한 부부 사이에서 양육비를 제대로 못 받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국가가 먼저 지급하고 나중에 비양육자에게 청구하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중증장애인 부양가족 근로장려금 인정 범위도 확대됩니다. 중증장애인을 돌보느라 제대로 일하기 어려운 가족들의 현실을 인정하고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겠다는 뜻이죠. 이 모든 정책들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실제 생활에서 겪는 어려움을 세세하게 파악해서 맞춤형 해결책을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의료비 걱정 없이 병원 갈 수 있게 하고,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게 하고, 불법 사금융에 손대지 않아도 되도록 제도권 대출을 확대하고, 가족과 떨어져 있어도 얼굴 보며 안부를 나눌 수 있게 하는 것들 말이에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과 취약계층에게는 정말 든든한 안전망이 될 것 같습니다. 나라가 나를 지켜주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모르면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거주하고 계신 지자체의 추가 지원금을 따로 확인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서울특별시, 부산광역시, 대구광역시, 인천광역시 등 각 지자체마다 별도의 명절 지원금이나 생활비 지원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정보는 중앙정부가 일일이 알려주지 않으니 본인이 직접 확인하셔야 해요. 주민센터에 전화하시거나 시군구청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혹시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시면 자녀분들이나 이웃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가족 전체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추석 모든 분들이 따뜻하고 든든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경제적 걱정 없이 가족들과 정을 나누고 맛있는 음식 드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시길 바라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복지 정보와 생활 정보를 빠짐없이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